그냥 그림 그리면 돼. 그냥 그림 그리면 돼. 그러니까 x는 일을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다 연속이야, 따로. x는 일을 기준으로 오른쪽에서도 다 연속이야. 너는 이 차 함수고 너는 일 차 함수야. 어디만 확인하면 되냐면 경계의 함수값만 확인하면 돼. 마이너스 일일 때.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몇 나와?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몇 나와? 그지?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일이었다. 쏘리. 여기 일이잖아. 그지? 일, 쏘리. 일 집어넣으면 몇 나와? 일 집어넣으면 몇 나와? 그럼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둘 다 몇이 나오냐면요, 이가 나와요. 이가 나와요. 아? 얘는 기울기가 양수야, 음수야? 음수지. 그래서 일을 기준으로 오른쪽, 얘가 x는 일보다 크다거든? 기울기 음수인 직선 이렇게 그리면 돼. 얘가 y는 사 마이너스 이 엑스. 괜찮아? 그리고 오른쪽에는 너 축의 방정식이 몇 분의 몇이지? 육분의 일 아닌가? 그래서 x는 육분의 일 대충 이렇게 그려. 육분의 일. 아래로 볼록이잖아. 그래서 여기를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한 그리면 돼. 얘가 뭐냐면은 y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야. 여기서 연속이야, 불연속이야? 연속이죠? 연속이네. x는 일에서 연속이다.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. 되셨죠?